삼성 투인원 에어컨 19 플러스 6평 여름철 쿨한 선택. AI로 더 똑똑해진 삼성 투인원 에어컨. 혹시 여러 방마다 에어컨을 따로 설치하고 조작하는 게 번거롭다고 느끼셨나요? 이제 그럴 필요 없어요. 삼성 투인원 에어컨 19 플러스 6평이 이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하나의 에어컨으로 두 공간을 동시에 쾌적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니 집안 관리가 손끝에서 해결되는 느낌이죠. 매일매일 효율적이고 편안한 생활, 바로 삼성 투인원 에어컨과 함께하세요. 사용자들은 AI 쾌적 모드와 절약 기능 덕분에 온도와 습도가 자동으로 조절되어 정말 편리했다고 말하곤 해요. 또 빠른 냉방 성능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집안 분위기에도 완벽히 어울린다는 평가도 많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바로 삼성 투인원 에어컨으로 똑똑한 여름 준비 시작해보세요.